초등학교 때 일 등급? 수학 백 점인데? 중학교, 고등학교 갈수록 망하는 아이들은 유형학습으로 엄마 마음만 채우고 아이 머리는 비우는 공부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유형은 없고 개념 심화만 있는 킬러 고급 문항들. 상위권 아이들은 고등까지 수학 수업만 무려 오천 시간. 답을 찾는 즐거움이 없는 아이들은 선생님 설명을 기다리며 시간만 낭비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개념심화 학습으로 답을 찾는 즐거움을 키워라. 이십팔 년간 한 번도 꺾이지 않은 일 등 실적으로 의대 SKY 동문의 시작점이 되어온 CMS 선배맘들이 추천하는 초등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모먼트. 참여형 몰입학습은 극강의 수학 학습 효과로 대한민국 실적을 싹쓸이한 CMS 사고력. CMS 사고력은 수학 성공 방정식. 하나 더. 에이아이를 잘 쓰는 인재로 키우고 싶으세요? 국내 유일 주제 탐구형 사고력. 질문, 맥락, 검증. 이십팔 년간 축적된 다중 발문 노하우를 통해 에이아이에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AI 시대 성공 방정식도 CMS 사고력. 사고력의 깊이가 성적의 높이. CMS.